WNK는 미래의 K-팝 스타를 찾는 서비스 플랫폼입니다. 아직까지 무명인 아티스트들이 WNK 플랫폼에서 자기의 작품을 세상에 알릴 수 있어요. K-팝은 2030년에 약 200조의 경제적 가치를 가질 거래요. 하지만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수익이 대형 기획사의 몫이지요. 아직까지는 무명인들에게는 그림의 떡과 같은 현실이지요. WNK에서는 이러한 무명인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예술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세상에 그들을 소개할 수 있게 할 거예요. 아직은 무명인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작품을 안전하게 블록체인으로 보호를 받을 거예요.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작품을 디지털 자산으로 보유하고 WNK 오디션에 참가해서 많은 팬을 만들 수 있어요. WNK 사용자들은 서비스를 이용해 reward를 받을 수 있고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에게 투표할 수 있어요. 지금은 무명이지만 언젠가는 스타가 될 그들에게 응원하고 지지하고 support하는 WNK 플랫폼. WNK는 모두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할 거예요. 꿈을 포기하지 않고 지속 가능한 활동이 되도록 WNK는 모두를 위한 응원이 필요한 아티스트들을 늘 응원하는 든든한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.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